아니, 하지 마.
음. <laughs>
Provide 공급하다 주다 lawn 잔디 잔디밭 bark 짖다 mushroom 버섯 엔지니어 기술자 engineer open 자주.
음. 넘겨주세요.
Cost 가격 비용이 들다 several 몇 사람의 몇몇을 forgive 용서하다 able 뭐뭐 할 수 있는 심볼 상징 easy 가벼운 가볍다.
오케이, 넘겨주세요.
미스 놓치다 그리워하다 hard 열심히 still 아직 여전히 sweat 땀 땀이다 athlete 운동선수 die 죽다 사망하다.
음. 잠깐, 이거 발음이 어떻게 돼요?
Sweat.
Sweat. 오케이, 넘어갈게요. Die 뭐라 그랬지?
네? Die 죽다 사망.
어, 오케이.
빈 콩 goose 거위 fix 고정시키다 수리하다 goat Pigs.
어, 발음은요? Pigs, 오케이.
Goat 염소 then 그때 그 다음에 cage 우리 새장.
Goose의 복수는?
Geese.
오케이, geese.
Silence 침묵 고요 fury 격분 호러 공포 pick 골라 듣다 뜯다 drop 떨어지다 떨어지다 cart에서 모카.
오, 오케이, 오, 좋아요.
Arrive 도착하다 Meal 식사 ghost 유령 theater 극장 bring 가져오다 데려오다 hop 뛰다 깡통 뛰다.
음흠. 오케이.
Drug 약 마약 pain 아픈 고통
음.
sharp sheep 어
Sheep, 음, sheep, sheep, 양.
양 코인 동전 투어 여행 여행하다 pleasure 기쁜 즐거운.
오케이. 오, 좋아요. <laughs> Next.
<coughs> Greenhouse 온실 플랜트 식물 심다 어 dirty 더러운 grass 우아함 lonely 외로운 order 명령 명령하다 주문하다.
음. 음. 오케이.
Leaf 잎 hang 매달다 매달리다 free 자유로운
Free, 자유로운.
follow 뭐뭇을 따라가다 Playground 놀이터 운동장 reason 이유
음. 그렇죠. Leaf의 복수는 뭐예요?
Leaves.
Leaves. 오케이.
Pass 건네주다 통과하다 earth 지구 땅 bed 어 잠깐만요.
음. 음.
Beach 해변 Goldfish 금붕어 kid eye beer 맥주.
음. 오케이.
어 enemy 적 원수 prize 상상품 Pumpkin 호박 pear 배 trousers 바지 culture 문화 Pear 한 쌍.
음. 어, 이거, 이거 뭐라고요? Pear. 한 쌍이죠? <laughs> 배 아니죠? 한 쌍. 그쵸? 배하고 발음이 똑같아서, 그쵸? 아마 그래서 헷갈렸을 거야.
Fireman 소방관 trip 짧은 여행 Baggage village 마을, pillow 베개, gym 체육 점 체육관 아 gym 체육관, hasty 서두르는,
Baggage, village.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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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ym. 음, 그치, 오케이.
clock 벽걸이 시계, clear 맑은 깨끗한, 어, 어, tear
음,
excite 흥분시키다, fail 실패하다, handkerchief 손수건, dead 죽은.
음. 그쵸. Clear가 맑은 깨끗한이잖아요.
네.
그리고 밑에 깨끗이 치우다라는 뜻도 있어요.
치우다.
그쵸. 넘어갈게요.
consi 어,
발음이 어떻게 될까?
어, convenience 편리 편리, cheap 값이 싼, 어, even 심지어 뭐뭐 조차도, cough 기침,
그니까, 음, cheap, 음, 음,
wander
wonder.
windy 바람이 많이 부는, scare 겁주다.
그렇지. 오케이.
Sink 가라앉다,
어, 이게?
어, 아, stick 붙이다 막대기, lip 어, 그 잠깐만요.
아, 이게 뭐였을까? 그치. 음, 그렇지.
입술, cousin 사촌 친척, weak 약한 힘이 없는, send 보내 smell 냄새.
음, 음. 어, send가 무슨 뜻?
보내다.
보내다. 그치. 모래는 여기가 A죠. 발음이 똑같아요. 그 다음에. <laughs> 안 나와. 지훈이 안 나와. <laughs> 손, 여기 손밖에 안 나와.
So 아 거꾸로지.
음, 거꾸로.
Bored 지루한, sad 놓다,
음, 음,
glory 영광, candy
glory. 음. 어, 발음이? Candle.
candle 초, lazy 바쁜 분주한,
어? 오케이. 어, 매일, 아니지. Busy가 바쁜 분주한이지.
Lazy가 잠깐만요.
Lazy는? 음. 자, lazy가 뭐였죠?
So 아프 lazy 게으른, so 아프 아프 쓰린,
그렇지. 게으른. 그렇죠. 오케이. 잘했어요. Next.
Early <coughs> 계곡,
Early가 계곡?
Early 일찍 이른,
그치. Valley가, valley가 계곡이고요. Early는 일찍 이른.
Weapon 무기, evidence audience 청중, frog 개구리, 풀 수영장, wander 헤매다 떠나다니다,
음. Evidence, audience. 음. 어, 이거 발음 뭐죠?
Wound 상처 상처 입히다.
그쵸. 잘 봐야 돼요. 오케이. 그 다음에,
Create 창조하다 만들어내다, 어 because 뭐 뭐 뭐 뭐 때문에, prosper
음, because. 그렇지. 어? 잘 봐야 돼요. 발음이 이상해요.
번영하다.
어, pro, prosper가 번역하다 맞는데 이거 prosper가 아니에요.
잠깐만요.
Proper?
Pro, proper도 아니에요.
여기 일단 per 맞죠?
어, 뭐라고요?
여기 per 맞아요?
어, 아니에요. 엘에이알은 러 발음이에요.
일단 per.
일단 이거부터 할게요.
Weather 날씨 기후 float float
Float, float.
흐르다 뜨다 띄우다 Flow 흐르다.
흐르다. 그래, 뜨다 띄우다. Float 흐르다. 자, 지금 요거 발음이 지금 proper 아니에요.
Proper. 아, proper.
지금 여기 R 발음이 없어요. 앞에. P R O가 R이 없어.
Purple. <laughs>
그래서 R자 소리가 안 나요. 앞에서. 힌트 한번 쓰나요? 안 써요. <laughs> 잠깐 대기 그러면. 오케이. 지금 얼마 안 남았네. 여기는요.
Bath 아, 거꾸로지.
음,
Company 회사 degree 용서하다 Degree 정도 등급 Chop 자르다 탁박 찍다 Tail 꼬리 Bathroom 욕실 화장실 bath 목욕.
음. 어, degree? 그렇지. 찍다. 음. Bathroom, 욕실. 음. 그렇지. Bath 뭐라고?
목욕.
오케이.
Ill 병든 subway 지하철 지하도 stomach 위.
음.
아, 위네스 수수께끼 힌트하고 고치다 weather.
아, 요거. 음. Weather 앞에서 하지 않았어요?
Wealth 부재산 Heel 뒤꿈치 뒤꿈치 뒤축 heel 치료하 고치다.
Wealth? 음. 지금 걔랑 발음이 똑같아요. 그치, heel 치려다 고치다 조심해야 돼요. H, 여기 E가 두 개면 그게 뒤꿈치 뒤축이야. 여기는 riddle, 이유?
Riddle 이유 이유
그건 reason인데.
Riddle 수수께끼.
그렇지, 수수께끼. 자, 앞에 하나 남았어요. 자, 이거 써도 되겠네.
네.
힌트 하나 있는 거 하나 써도 되겠다. 자, 첫 글, 첫 발음 틀려서.
아, 파
보여, 파?
popular.
맞아요, popular.
번역하다.
그, 어? 번역하던 prosper인데?
Popular 인기 있는.
Popular. 인기 있는 거죠. 오케이, 여기까지. 수고했어요. 어우.